자, 다음으로 갑니다. 131쪽 필수예제 11번이고요. 자, 첫 번째, 우리가 x세제곱은 1이라고 하는 친구의 한 허근을 w라고 한답니다. 오메가라고 한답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이 친구 x세제곱은 1 나왔네? 외워줘야 되는 방정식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고 그 두 가지를 나란히 적어볼 거야. 첫 번째, 누가 있어야 된다고? w세제곱이 1이 된다. 두 번째는 누가 있어야 된다? w제곱 뭐니 가운데는 플러스 w 더하기 1은 0. 이게 있어줘야 된다고 했었죠. 됐습니까? 자, 그럼 이제 문제를 적어볼게요. 첫 번째, 1 더하기 w제곱 더하기 w4제곱 더하기 w6제곱 더하기 w8제곱 더하기 w10제곱 더하기 w12제곱이 있어요. 이거의 값이 얼마냐 라고 한다면 마치 그 복소수의 i라고 하는 친구의 거듭제곱과 흡사하단 말이야. 어찌됐든 복소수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허근이니까, 허수니까. 자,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 w4제곱이라고 하는 친구가 w 세제곱이 1이라 했잖니. w 세제곱이 1. 그래서 이 w 4제곱은 w 세제곱에 w 한 번을 곱하는 거니 이 w 세제곱이 1이 된다고. 그럼 이 두 놈이 곱해진 결과물은 얼마가 나온다? w의 1제곱만 남는다 이겁니다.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가로 해볼게. 이 세 개 친구를 따로 적어보면 1 플러스 w제곱 플러스 w가 나왔네요. 그럼 이 세 개를 보니 누가 보여? 두 번째 친구가 보이네. 얼마였다는 거야? 0이라는 거야. 그럼 다음 이 세 개를 또 갖고 와볼 거야. 왜? W6제곱은 W 세제곱이 1이었기 때문에 1입니다. W 세제곱의 제곱이라서. 되니? 그 다음 이 W의 8제곱은 W6제곱이 1이었잖아. 그럼 W8제곱은 W제곱이 돼. 그럼 W10제곱은 얼마라고 할 수 있냐면 W 세제곱의 세제곱이고 W가 하나가 있는 거니까 W랑 똑같아요. 그럼 요놈 세 개의 합 또한 1 더하기 W제곱 더하기 W 요놈과 같네. 얼마야? 마찬가지로 0이라는 거야. 그럼 누구만 남았니? W12제곱만 남았네. 근데 W12제곱은 W 세제곱의 몇 제곱? 전체의 4제곱이 됐죠. 얼마다? 1이 되는 거야. 됐니? 자, 다음 두 번째 문제도 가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생김새. 뭐가 나오고 있죠? W 더하기 W분의 1.
그 다음에 W bar 더하기 W bar분의 1. 자, 그러면 W bar가 나왔네. 그럼 우리가 W bar라고 하는 건 이놈의 또 다른 켤레 복소수, 허근이 되는 거라고 했죠? 그럼 그 허근 친구는 W bar의 세제곱이 1인 거랑 W bar의 제곱 더하기 W bar 더하기 1은 0이라는 거 한 가지의 요소와 또 누굴 쓸 수 있다 했어? W와 W bar 두 근의 합이 여기서 출발됐다 했지. 얼마? 마이너스 1. 두 근의 곱은 어떻게? 1. 이렇게 된다고 했었죠. 됩니까? 자, 그러면 우리가 요 상태에서 이 두 놈이 결합이 되면 요 친구를 쓸 수가 있네요. 마이너스 1이라고. 그 다음에 두 번째, 요 W분의 1과 W bar분의 1 친구를 묶어보면 분수끼리 두 개를 더해주고 있는데 이 두 놈의 합은 무엇을 해줘야 됩니까? 현재 분모가 다른 두 분수들의 더하기야. 뭐 해줘야 돼? 통분해줘야 되죠. 그 통분에서 제일 좋은 방법은 두 분모끼리의 곱을 해주면 되는 거였어요. 자, 그럼 이 두 개의 곱하기를 만들어 보면 W 곱하기 W bar분의 W bar 플러스 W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. 그러면 분자가 마이너스 1이고 분모는 1이었으니까 요 두 개 더해진 결과값도 마이너스 1이 되어서 이 두 개를 더해준 크기는 마이너스 2라는 걸 적어줄 수가 있는 겁니다. 됐나요? 이렇게 131쪽에 있는 내용을 정리했습니다.